할렐루야. 예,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또 실시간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벌써 우리 로마서 팔 장 우리 마지막 시간이 됐습니다. 로마서 팔 장은 크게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눠보게 된다면은 일 장에서부터 이제 팔 장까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는가라는 주제로 사도 바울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인류가 어떻게 구원을 얻는가. 그래서 사실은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 구원에 관한 말씀이고요. 그리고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이제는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이제 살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그리스도인의 구원받은 자의 삶에 관해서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로마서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 전반부 로마서 일 장에서 팔 장의 마지막 부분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있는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까지의 실은 결론부라라고 우리가 말할 수 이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실은 로마서 일 장에서 말하는 그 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뭐가 돼요? 예, 능력이 됨이라. 오늘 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그리고 십칠 절 말씀이 실은 로마서의 전체 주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부터 이제 시작된 그 로마서의 전체 이 복음의 핵심을 사실은 결론 짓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말씀이 바로 오늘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삼십구 절에 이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삼십구 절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이제 상고해 보면서 이 결론을 함께 묵상해야 되는 이제 말씀이거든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하면 나는 복음을 자랑스러워한다, 이제 이 말인데, 복음을 자랑스러워한다는 말보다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 이렇게 부정적인 표현을 쓰는 것처럼 이렇게 고백하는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강력하게 나는 복음을 자랑스러워한다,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오히려 부정적인 단어를 사용함을 통해서 아주 강력하게 우리에게 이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자랑스러워한다라는 표현보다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제 이것이 더 강력한 이제 표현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건 아니겠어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음은 단지 그냥 지적인 개념이 아니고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능력. 이건 다이나마이트라고 하는 말이죠. 이 두나미스라고 하는 말에서 다이나마이트라는 말이 나온 거죠. 바로 이 복음이라는 것은 죽은 영혼을 살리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복음이 능력이다. 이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가 이 복음이 능력이 됨을 우리가 알려면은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구원이라는 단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이라고 할 때 구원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소테리아라고 썼습니다. 헬라어로. 이 소테리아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그냥 사람이 조금 이렇게 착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어제는 죄를 세 번 졌는데 오늘은 그래도 우리가 노력해서 뭐 죄를 한 번 짓는 것, 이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조금 나아지는 것, 이 개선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구원, 여기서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할 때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는 뭐냐면은 우리가 씻을 수 없는 죄, 이 죄가 용서받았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구원이라고 하는 말씀에 담겨진 의미는 우리가 결코 도달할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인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 그것을 구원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는 절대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입성할 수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죽음을 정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부활의 주님이 내게 생명으로 오셨기 때문에 바로 나에게는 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어졌음을 의미하는 것이 이 소테리아, 이 구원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이라는 것이 이게 얼마나 놀라운 우리에게 축복이냐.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혼이 사망에 갇힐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생명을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하신 이 구원의 은혜가, 이게 구원의 능력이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능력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이 능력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냥 자랑하는 정도가 아니고 복음을 나는 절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복음의 능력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기를 체험되시고 깨달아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복음의 능력을 깨달은 사람이 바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주노니 일어나 걸어라 할 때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그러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저와 여러분 가운데 복음이 능력임을, 하나님의 역사는 말이 아닙니다. 바로 능력입니다. 이 능력의 역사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왜 이 복음이 능력이냐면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예, 이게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모든 믿는 자예요. 특별히 헬라인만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야만인까지도, 유대인뿐만이 아니에요. 이방인까지도 바로 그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자 그 누구든지 바로 이 구원의 축복을 얻을 수 있다는 건 모든 이 믿는 자에게 말이죠. 만약에 우리가 어떤 복음의 진리를 깨달아야지만 구원을 얻는다라고 한다면 깨달음이 구원이다라고들 이렇게 뭐 어디에선 얘기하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깨달음이 구원이라면은 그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구원 못 받는 거거든요. 예. 아니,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힌두교에서 얘기하듯이 뭐 사십 일 금식하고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자기 몸을 학대한 다음에 뭐 쇠꼬챙이로 자기 얼굴을 꽂은 다음에 며칠 동안 버티고 실신하고 그래야지만이 내가 구원받는다, 이렇게 조건이 붙은다면은 굉장히 아이고 구원의 진리가 확실하네, 이성적이네, 합리적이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요. 그러나 이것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 능력이 되지 못하는 거죠. 특정한 사람에게만, 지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만, 어떤 그 고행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만 구원을 얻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면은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못 배운 자나 가난한 자나 연약한 자나 깨달음이 부족한 자나 그리고 지적인 능력이 부족한 자나 야만인이나 이방인이나 할 것 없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그래서 이 복음이라는 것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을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뭐가 나타나요?
의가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아니 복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서 이렇게 해야 이게 마땅한 것처럼 여겨지는데, 오히려 복음의 밑바탕에는 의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새벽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독교와 불교의 차이점이 있다면, 불교는 자비를 얘기하잖아요. 기독교도 긍휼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아니 기독교와 불교가 무슨 차이가 있냐 이제 이렇게들 질문을 하죠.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것은요, 그냥 무조건 용서해 준다는 게 아니에요. 살인죄를 저질렀어요. 그러나 자비로 용서한다. 이거 아닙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것은 의미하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의예요. 이 살인죄라는 걸 우리가 절대 용서받을 수 없어요. 내가 용서받을 수 없어요. 내 힘으로는 안 돼요. 아무리 내가 고행하라고 참선을 하고 내가 산에 올라 득도를 행한들 내가 사람을 죽인 건 죽인 건데 그걸 어떻게 내가 용서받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 다시 말하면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그 죄를 용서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인간의 죄값을 다 치르시기 위해서 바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바로 우리의 이 모든 죄값이 다 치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공의가 충족됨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 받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 믿음이잖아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 예수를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는 거잖아요. 우리의 믿음은 구원으로 시작된, 우리의 구원은 믿음으로 시작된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믿음으로 시작됐다가 나중에는 자기 행함으로 구원을 얻으려고 그래요. 믿음으로 구원이 시작됐어요. 그러나 내가 행해야지만 구원을 얻는다고 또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믿음으로 시작돼서 믿음으로 완성짓는 겁니다. 내 죄가 용서함 받은 거, 용서함 받았어요. 그러면 이제는 내 힘으로 또 용서받으려고 몸부림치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 죄가 십자가의 그 피로 용서함 받고 나는 이미 십자가에 죽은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고 바로 그 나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고 나는 하나님께 대해서는 의로 산 자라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복음으로는, 복음은 믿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시작돼서 믿음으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을 고백하잖아요. 인용하잖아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 여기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잘 한번 묵상해 보세요. 묵상해 보면은 오히려 오직 죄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게 정답인 것처럼 보여요. 그렇죠? 우리는 죄인이잖아요. 죄인이지만 오직 죄인은 믿음 가지고 산다, 이제 이렇게 해야 정상인 것 같잖아요. 사실 이게 정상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아요. 오직 죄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가 아니에요. 오직 의인은이에요. 의인은. 예. 왜 이게 의인이 중요한 거냐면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으로 선포해 주신 거예요. 의인이 된 거예요. 의인으로 용납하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된 우리. 그래서 의인은 결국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의인된 우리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예요. 살리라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는 바로 이 영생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들이 있는 자에겐 영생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겐 생명이 없다라고 하는 고백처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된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복음의 핵심이에요. 이것이 로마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나를 의롭다 하신 하나님, 의롭다 하시는 분이 나에게 너는 의롭다라고 선포해 주셨잖아요. 그 믿음으로 주님이 나를 의롭다고 선포해 주셨기 때문에 그 주님의 선포를 믿음으로 받아서 끝까지 믿음으로 사는 거거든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거거든요. 믿음으로 영생을 누리며 승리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자꾸 마귀는 우리를 정죄하고 넘어뜨리고 고소하고 고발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끔, 지난주에 수요일 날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밤낮 우리를 참소하는 거거든요. 네가 그러고도 네가 구원받을 수 있냐? 구원받았다고 할 수 있냐? 그러고도 천국 갈 수 있냐? 넌 지옥 가고 지옥 가야 마땅할 놈이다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정죄하거든요. 네가 그러고도 목사냐 말이죠. 네가 그러고도 하나님의 사람이냐 말이죠. 끊임없이 우리를 정죄하고 넘어뜨리는 것이, 이게 마귀가 역사적 사명을 띠고 그렇게 꼭 태어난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넘어뜨리고 달려드는 거거든요. 오늘 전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끊임없이 넘어뜨리고 달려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로마서 오늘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에서 사도 바울이 네 번에 걸쳐서 이 수사학적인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수사학적인 이 question을 던지고 있는 거예요. 네 번이나. 첫 번째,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그 다음 뭐예요? 대적하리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누가? 예, 여러분이 마음에 자꾸 정죄함이 몰려오고 자꾸 사탄이 여러분을 자꾸 여러분을 고소 고발할 때마다 누가라고 여러분이 선포하십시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누가? 예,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게 참 너무나 멋진 이 사도 바울의 이제 고백이거든요. 예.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들까지 주셨는데, 아들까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는데 누가 너희를 대적할 수 있겠느냐, 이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다시 정죄함을 받는다면은 예수님이 다시 십자가에 죽으셔야 되는데, 아니 이미 십자가에 예수님을 죽이셨는데 그러면 예수님을 또 죽이라는 말이냐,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죽이셨는데 도대체 누가 너희를 대적할 수 있겠냐, 이렇게 사도 바울이 강력한 어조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의롭다 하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우리 의인은 결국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예. 여러분의 행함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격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오늘은 조금 기분 좋으니까 하, 오늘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시겠지, 이게 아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오늘 나와서 내 감정과 기분과 이 컨디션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냐. 로마서 팔 장 이제 삼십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할 수 있겠냐. 예, 참 멋진 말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고백했습니다. 택하셨다는 말씀의 의미는 다섯 가지 오중 의미를 갖는다 그랬습니다. 창세 전부터, 우리가 형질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하나님 날 아셨고 이미 나를 알고 보고 계셨어요. 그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기로 정하신 거예요. 하나님 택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어요. 넌 내 자녀다 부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이 장에 육 절 팔 절 말씀처럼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고 너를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으로 삼으리라 하신 분이 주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었어요. 그래서 우리를 이미 영화롭게 하신 거예요.
이미 우리는요, 부활의 몸을 입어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된 하나님의 사람인 거예요. 이게 택하셨다는 의미라고 우리가 지난 수요일 날 우리가 함께 택하셨다는 의미, 오중 의미에 대해 상고했잖아요. 누가 능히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고발할 수 있겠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누가? 여러분이 마음에 자꾸 낙심이 몰려오고 자꾸 정죄함이 몰려올 때마다, 야, 나 같은 놈을 누가 쓰실까? 이런 절망이 몰려올 때마다 누가 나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고발하리요? 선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면 또 이렇게 얘기하죠. 같이 한번 빨간 부분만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네. 누가, 누가, 누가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 아니, 죽으셨다가 부활하셔가지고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기도하고 계시는 그 주님이 계시는데 누가 우리를 정죄하겠다는 거예요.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이는 자들을 위해서도 저들을 용서해달라 그러시고 오른편에 있는 강도를 위해 기도하셔서 그를 구원하신 주님이신데 그분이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 우리를 위해 여전히 기도하고 계시는데 누가 우리를 정죄하겠냐. 참 너무 멋진 고백인 거예요. 사도 바울의 이, 이 수사학적인 이 퀘스천이 얼마나 멋진 고백인지 몰라요. 여러분의 이 믿음의 삶도 이러한 사도 바울의 강한 담대함, 확신 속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 빨간 부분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뭐라고요? 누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겠느냐? 사도 바울이 선포하잖아요. 여기 보면 일곱 가지 인간이 만날 수 있는 상황, 문제의 상황을 말합니다. 환난, 곤고, 그리고 박해, 기근, 적신, 벌거벗음, 위험, 칼, 일곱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왜 일곱 가지입니까? 바로 일곱이라는 것은 완전수예요. 아무리 우리의 삶에 우리를 완전히 다시금 회복시킬 수 없는 것 같은 고난과 어려움을 만나도 이 고난과 어려움 중에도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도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우리 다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일곱 가지 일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그 다음 뭐예요? 우리가 예, 어떻게 이겨요? 예, 겨우 이긴다고요? 아니죠. 아주 넉넉히 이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 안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내 의가 아니에요. 인간의 의가 아닙니다. 내 열심이 아니에요. 내 인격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의를 붙잡음으로, 십자가를 붙잡음으로 우리가 믿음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의인, 구원받은 의인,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 의인, 죄인이 아니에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결국 영생을 누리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산다. 네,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삼십팔 절부터 보시면은 뭐라 그러냐면 내가 확신하노니 이렇게 얘기해요. 사망, 생명, 천사, 권세, 현재일, 장래일, 능력, 높음, 깊음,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무슨 말이냐면 열 가지 얘기하고 있죠. 예. 인간의 생각으로 본다면 열은 인간의 생각으로 일부터 십은 완전수입니다. 인간이 얘기하는 것처럼 아무리 그 어떤 그 어려움이 우리에게 봉착할지라도 사도 바울은 다시 얘기하는 거예요. 확, 확신하게 힘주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로마서 삼십팔 장 삼십구 절에 마지막 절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 하나님의 사랑에서 뭐라고요? 끊을 수 없다. 예. 그 어떤 환난, 그 어떤 박해, 그 어떤 곤고, 그 어떤 기근, 그 어떤 적신, 바로 벌거벗음, 그 어떤 위험, 그 어떤 칼이라도 일곱수 완전수, 아무리 현재일, 장래일, 어떤 사망, 깊음, 권세, 어떤 것이라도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누가 우리를 고발할 수 있고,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고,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고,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냐. 사도 바울이 이 선포하는 이 믿음의 고백, 이것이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 로마서의 서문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사랑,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나를 붙잡고 놓지 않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주관하고 계시는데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겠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러서 결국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요새 로마서를 이제 지난 목요일부터 우리가 새벽에 함께 나누고 있는데, 로마서를 조금 더 제 가슴으로 이해하고 싶어가지고 로마 역사를 조금 이 유튜브를 통해서 세계 기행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비에스에서 나온 그 프로그램이더라고요. 그걸 통해서 로마 역사를 이제 보고 있는데 참 마음에 감동적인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카르타고의 한니발이라고 하는 장군이 로마를 무찌르기 위해서 로마의 칸타에라고 하는 곳에 진쳐서 같이 전쟁을 하게 된 거죠.
이 카르타고의 한니발이 숫자가 열세였어요. 그러나 한니발의 아주 그냥 명석한 두뇌로 인해서 로마의 칠만 군사가 전멸합니다. 이만 명이 포로로 노예로 끌려가요. 얼마나 큰 패배입니까? 로마가 망했어야 정상입니다. 조그마한 도시국가로 시작하는 이 로마, 그 로마를 점령하기 위한 역사적 사명을 띠고 한니발이 카르타고의 군대를 이끌고 와가지고 로마의 칠만 군사를 전멸시켜버렸는데, 망해야 싸죠. 망해야, 망했어야 정상이에요. 예. 끊임없이 한니발은 세 번의 전투를 통해 가지고 로마를 아주 짓밟습니다. 로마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신기하죠. 더 힘센 한니발이 있었는데 로마는 무너지지 않아요. 아, 그 이유가 뭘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게 로마의 장수가 그렇게 패전, 그렇게 장수가 돼가지고 칠만 병사를 죽이고 수많은 사람을 노예로 끌려가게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그냥 초췌한 몰골을 가지고 로마로 돌아오는데도 로마 백성들은 그가 꼭 개선장군처럼 그를 온 백성들이 나와서 맞이해주면서 수고했다고, 로마의 이름으로 싸워줘서 수고했다고. 아니, 칠만 명을 죽이고 수만 명을 그렇게 노예로 끌려가게 한 장수를 가리고, 가리켜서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라, 패전에 대한 대가를 치러라 해가지고 그의 목을 당장 잘라버린 게 아니고 오히려 그를 격려해주면서 수고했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길 수 있단 말이에요. 다시 힘을 내자 말이에요. 힘을 주고 격려를 줬던 그 정신, 그 정신이 결국 로마를 그 힘이 더 셌던 한니발의 손에서 결국에는 이기게 했던 힘이었다라는 것이죠. 꼭 이 땅에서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고 끊임없이 쓰러뜨리는 것 같지만, 그러나 끝까지 우리를 놓지 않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십자가, 그 복음의 놀라운 비밀, 하나님의 사랑이 있잖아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끊을 수가 없잖아요. 그것이 환난이든 곤고든 박해든, 그것이 기근이든 아니 벌거벗음이든 위험이든 칼이든, 그것이 어떤 것이든 간에 나를 사랑하시는 아들까지 주시는 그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에는 끝까지 승리해서 이 선한 싸움 믿음으로 승리해서 결국에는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의인은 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인격으로 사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양으로 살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식으로, 여러분의 깨달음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깨달아지지 않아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에 이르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여러분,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돼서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찬송가 우리 이백.